현대인은 죽음을 외면하며 살아갑니다. 무덤 앞에서도 스마트폰에 집중하는 우리의 모습은 영원한 진리를 비추는 거울 같습니다. 성경은 인생은 안개와 같아 잠깐 있다가 사라진다. 야고보서 14고 경고합니다. 이 장면은 죽음을 직시하지 않는 삶의 허무함을 보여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영원을 잊고 시간을 낭비합니다. 업무, SNS, 오락에 빠진 삶은 모래시계처럼 빠르게 흘러갑니다. 전도서 311은 하나님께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영원을 준비하는 대신 일시적인 것에 집중하는 것이 현대인의 비극입니다. 갑작스러운 친구의 죽음은 우리에게 깊은 충격을 줍니다. 병원에서 들은 유언, 내일을 위해 오늘을 버리지 마라는 경각심을 일깨웁니다. 시편 90, 12는 우리에게 우리 날들을 세도록 가르쳐 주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죽음은 삶의 진정한 가치를 재평가하게 만듭니다. 죽음 앞에서 우리는 자신의 삶을 돌아봅니다. 물질적 성공 뒤에 가려진 공허함이 드러납니다. 시편 139, 23, 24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시고 내 마음을 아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거울 속에 분열된 자아는 진정한 영적 필요를 외면한 결과입니다. 성당에서 듣는 설교는 심판의 진리를 전합니다. 히브리서 9:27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동시에 사랑의 문이기도 합니다. 빛은 진리를 밝히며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고아원 봉사에서 아이의 순수한 미소는 마음을 움직입니다. 마태복음 5:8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작은 구슬 같은 순간들이 영원을 준비하는 참된 가치임을 깨닫습니다. 승진 기회와 지역사회 프로젝트 사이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요한일서 2:17은 이 세상과 그 정욕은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리라고 말씀합니다. 두 길 중 영원한 가치가 있는 쪽을 선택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노숙자에게 점심을 건네는 작은 행동이 영원한 의미를 가집니다. 마태복음 25:40은 너희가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작은 선행이 영생의 씨앗이 되어 하늘에 쌓입니다. 신실한 삶이 남기는 영적 유산은 영원합니다. 히브리서 6:10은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성도들을 섬긴 것을 잊지 아니하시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발자국은 시간을 초월하여 하나님 앞에 기록됩니다. 처음에 무덤 앞에 서서 이제는 다른 눈으로 바라봅니다. 전도서 702은 무덤으로 들어가는 것이 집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나음은 모든 사람이 마침내 죽을 줄 쌈이니 산자는 이것을 마음에 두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죽음을 직시한 자만이 진정으로 삶을 살 수 있습니다.